원자는 중성 플러스 핵과 마이너스 전자 전하가 같아 전기적 중성 유지. 전자는 핵에 붙잡혀 자유롭지 못해. 하지만 에너지 받으면 밖으로 나와. 속박된 전자가 탈출하면 자유 전자 이동이 가능해 전류가 흐르지. 전하의 이동이 곧 전류라서 전자가 움직이면 전기가 흐르지. 자유 전자의 수로 전기 성질 나뉘어 도체는 전자 많아 전류 잘 흐르고 부도체는 전자 없어 전류 안 흐르지. 반도체는 조건 따라 전류가 흐르지. 금속은 도체, 고무 유리는 부도체, 규소와 저마늄 반도체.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전자는 반대 방향으로 이동해. 도체 안 전자는 잘도 흘러가 부도체 전자는 움직이지 못해. 반도체는 불순물로 성질이 달라져. 십삼 족 넣으면 P형, 십오 족은 N형. N형은 전자 남아 자유롭게 움직여. P형은 전자 부족, 빈자리 생겨나. 이 빈자리는 양공, 전자 끌어당겨. 결국 빈자리 이동, 전류 흐르지. 엔피 결합하면 다이오드가 되고 전류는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돼. 플러스는 P형과 마이너스는 N형과 맞닿아야 흐르지. 이건 정류작용. 엘이디는 전류가 빛으로 바뀌고 색은 원소 따라 다양하게 보여. OLED는 유기물이 스스로 빛을 내. 얇고 가벼워서 휘는 화면 만들 수 있어. 트랜지스터는 증폭과 스위치 작용, N형과 P형이 복합적으로 연결돼. 집적 회로는 소자를 팀에 모아 빠른 신호 전달, 작고 효율적이지.